그 춤은 어떻게 하다가
이게 좀 어떻게 나온 건가요?
그
땜이다가 그럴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우리 뭐 세 분도 그렇고 이 춤은 뭐 다 기억을 하시더라고요.
그 춤은 사실은 이제 이렇게 손으로 밀고 당기고 해서 좀 멋있게 만들려고
멋있는 춤이에요.
예.
네, 했는데 어, 유명하신 개그우먼 김미화 씨.
네네네.
이제 이, 이태리 타월이라고 그러나요?
아, 예.
그걸로 이제 어, 어 맞춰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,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이제 때밀이 춤으로 바뀌었어요.
아, 그 이후로.
네.
이게 상당히 좀 그 느낌이 있는 춤이군요.
그러니까.
이거 사실 노래방에 앉아 있다가도 이제 그 어어 나오면은
이게 나름대로 이게
네.
신철 씨가 하니까 잘 모르겠어요.
제가 알기로는 미애 선배님이 저희 YG의 댄스 선생님.
네. 아, 그러세요?
네. 뭐 DJ DOC, 뭐 런투유, 이효리 씨 그리고 가희 씨까지
YG의?
아, 정말 가희?
다 가르쳐 주셨다고. 네.
런투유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?
안무를 직접.
어, 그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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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신 거예요?
밤샘미 밤샘미.
아. 밤슴미가 뭡니까? 밤슴.
밤샘미 밤샘미.
야.
와.
그 안무 외에는 또 어떤 저희들이 뭐 알만한.
김현정 씨 멍.
아, 돌려놔?
와, 대박이다.
오.
살아있는 가요 댄스계의 살아있는 산증인이에요.
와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